할렐루야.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면서 목요 예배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사랑하며 살아야 하는지 말씀으로 잘 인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이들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으로 응답하시는 것을 분명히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8장 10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잠언서 8장 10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대저 지혜는 진주보다 나음으로 원하는 모든 것을 이에 비교할 수 없음이니라. 나 지혜는 명철로 주소를 삼으며 지식과 근신을 찾아 얻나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하느니라. 내게는 계략과 참 지식이 있으며 나는 명철이라. 내게 능력이 있으므로 나로 말미암아 왕들이 치리하며 방백들이 공의를 세우며 나로 말미암아 재상과 존귀한 자 곧 모든 의로운 재판관들이 다스리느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돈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마도 없을 겁니다. 요즘 세태를 가르쳐서 황금만능주의, 배금주의가 판을 치는 세상이다 라고들 표현을 하지요. 역사상 늘상 물질과 부요가 있는 곳을 불나방처럼 사람들이 찾아가는 것은 계속 되어져 왔지만 최근 들어서 그런 특성들이 훨씬 더 심해진 것 같습니다. 돈만 된다고 하면 평소 같으면 생각하지도 못하고 지금까지는 차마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았을 일들을 아무런 거리낌 없이 하는 것들을 뉴스나 이런 여러 가지 소식들을 통해서 보게 되어지지요. 왜 이렇게 돈에 다들 집중하게 되었을까? 성경은 말세의 특징들 중에 하나가 바로 돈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서 2절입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경고하고 계시죠. 세상 거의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돈을 사랑하는 것이 그럼 왜 문제일까요? 그렇게 나쁜 것이라면 왜 존재하고 왜 사람들은 그것을 그렇게 추구할까요? 사람들은 돈이 있어야 산다고 생각하고 돈이 없으면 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성경은 돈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디모데전서 6장 10절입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돈 자체가 문제라는 말씀이 아니라 돈을 사랑하는 것이 문제고, 돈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 더 사랑할 만한 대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 돈을 최우선에 두기 때문에 그 결과로 근심이 그들을 찌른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돈은 살아가는데 매우 유익하고 좋은 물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돈 때문에 죽게 된다면 너무 앞뒷말이 안 맞지 않겠습니까? 결국 돈을 지나치게 사랑하다 보면 본래의 목적을 잃어버리게 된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돈에 대한 자세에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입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돈이 꼭 필요한 것이기는 하지만 돈의 최고의 가치를 두지 말고 그 돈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가치를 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것과 이미 얻게 하신 것에 감사하며 만족하는 마음에서부터 출발해야지, 가지지 못한 것과 없는 것을 추구하는 것이 과해져서 이미 내게 주신 것을 무시하거나 주신 하나님을 멸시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표현을 똑같이 다른 말로 한 것이 탐심이 우상숭배라고 가르치신 것이죠. 골로새서 3장 5절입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상숭배가 뭡니까? 우리가 사랑하고 섬겨야 될 참 하나님이 계신데 그 하나님 대신에 어떤 형상이 되었던, 사람이 되었던, 이스라엘 같으면 금송아지가 되었던 다른 대상을 하나님이라 여기거나 아니면 하나님보다 그것을 더 귀히 여기고 더 존중하는 자세를 가지는 게 결국 우상숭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마땅히 가장 사랑하고 가장 앞장서서 섬기며 경유해야 될 하나님 대신에 돈이, 물질이, 어떤 환경이, 우리가 생각하는 계획이 앞서게 될 때 우리는 그것을 우리가 사랑하는 대상을 잘못 선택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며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경고하시느냐? 하나님이 가지신 성품 때문입니다. 신명기 4장 24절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말씀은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가장 귀히 여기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장 귀히 여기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다른 어떤 것이 끼어들거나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에 더 가치를 두고 더 사랑하는 것을 참지 아니하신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수없이 많은 것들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도 있고 꼭 있어야 될 것들이 당연히 있겠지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구하다가 자칫 잘못하여 하나님보다 더 귀히 여기거나 더 중하게 여기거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처럼 되어져 버리면 그 기도에 응답하실 하나님이 질투하시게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우리한테 이렇게 하라고 신앙생활의 방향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잠언서 8장 17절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우리 눈앞에 여러 가지 문제나 일들과 아픔과 상처들이 당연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의 피부에 더 가까이 다가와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더 깊이 들어와서 그것으로 인하여 낙심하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는 그것으로 위로를 받기도 하고 또 어쩔 때는 그것이 정말 세상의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도 있겠지만 그럴 경우에 우리가 반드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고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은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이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잘 주장하는 것이 매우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 그런 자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겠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기도가 물론 필요하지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이전에 그 문제를 상의하고 내어놓고 그 문제와 상관없이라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우리 안에 들어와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다시 한번 볼까요? 잠언서 8장 19절에서 21절입니다. 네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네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곡간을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이 말은 돈을 하나님이 싫어하신다는 얘기도 아니고 돈을 구하는 것이 잘못됐다고 징계하신다는 내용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와 판단과 후원하심으로 우리에게 재물도 환경도 형편도 능히 공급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어떤 이에게 그렇게 공급하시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라고 하는 조건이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신다고 말씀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세우기 이전에 더하셔야 되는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물질을 사랑하듯이 돈을 사랑하듯이 그렇게 접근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셔도 주실 수 없는 상황들이 벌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얻어야 될 지혜와 명철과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기도하며 간구해야 될 방향과 목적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가지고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돈을 미워합시다. 육체의 욕심을 제어합시다. 우리 육체로부터 올라오는 속성들을 꺾읍시다. 원수들을 미워하고 우리의 영적 모든 역사에 방해가 되는 것들을 버려버립시다. 그렇게 한다 그래서 문제가 잘 해결되지 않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요. 나쁜 버릇을 없애보려고 노력한다고 그게 잘 없어지지 않습니다. 도리어 좋은 버릇을 들이다 보면 나쁜 버릇은 저절로 줄어들게 되지 않겠습니까? 마귀를 대적하는 것도 마귀와 싸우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더 사랑하면 당연히 마귀와 적대적이 되게끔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잠언서 8장 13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라. 나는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을 미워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만하지 맙시다. 거만하지 맙시다. 패역한 말을 하지 맙시다. 당연히 올바른 이야기이지만 그것들을 더 온전하고 제대로 지키기 위해서 해야 되는 건 하나님을 경외하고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일을 계속 생각하며 마치 율법에 매인 사람처럼 이것도 하지 말고 저것도 하지 말고 여기에 매여 살기보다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려고 애쓰는 쪽으로 가는 것이 예수께서 우리에게 보이셨던 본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얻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물론 우리의 죄와 허물을 회개하는 것이 당연히 필요하지만 그 회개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잘못이나 지금 현재의 연약한 부분 때문에 낙심하고 마음 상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사랑해서 더 가깝게 가는 일에 힘쓰고 애쓰는 사람들이 되어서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찾고자 하시는 온전한 믿음들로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도우셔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판단을 잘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함께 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참되게 사랑해야 될 대상을 찾고자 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가까이 하는 사람들이 되기 위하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